세계 5위 인도 증시, 내년 LG전자 등 89개 기업 상장된다. 세계 5위 규모를 자랑하는 인도 증시에 내년 89개 기업이 상장되는 거 알고 있어? LG전자 인도법인을 비롯해 대어급 기업들이 줄줄이 상장을 대기하고 있어. 향후 인도 증시 성장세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지. 인도 증권거래위원회에 따르면 89개 기업 중 34개 기업은 이미 인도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IPO 승인을 받았으며 총 4,100억 루피 이상의 자금을 모금할 것으로 예상돼. 나머지 55개 기업은 인도 증권거래위원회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고 관련 규정에 따라 승인 후 1년 이내에 IPO를 시작할 수 있지. 주요 기업으로는 LG전자 인도법인, 젭토, 플립카트, 인디라 아이프 등등 있어. 인도 주가지수는 지난 1월 홍콩 거래소를 넘어서며 세계 4위 시가총액을 기록했어. 인도 증권거래소의 대표 지수인 니프티 50은 지난 1년 동안 23.83% 상승했고 같은 기간 미국 나스닥, S&P 500 지수의 성과를 웃돌아. 특히 니프티 50 지수는 올해 들어 180거래일 중 59번이나 신고가를 기록했어. 이는 지난 2021년에 기록한 신고가 기록을 경신한 거야. 대단하지? 내년에도 인도 증시 상장 붐은 지속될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이야. 특히 기술 스타트업들의 상장이 강세를 보일 것이란 분석이 나와. 물론 나도 니프티 50을 달달이 적립식으로 매수하고 있어. 향후 5년 10년을 바라보고 조금씩 모아가는 건 어떨까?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부탁해.